안녕하세요, 쿨엔조이 회원 여러분들, 쿨엔조이 기자 신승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새로운 케이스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케이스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한정테크에서 출시하는 크레모아 이백이라는 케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크레모아 아시죠? 크레모아. 그 군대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 군대 안 갔다 온 사람이라서 모르나? 다 갔다 왔죠? 갔다 왔으니까 아실 거라 믿어요. 크레모아의 위력 엄청나죠? 그래서 이번에 구-, 한정에서 출시한 크레모아 이백 같은 케이스도 아마 엄청나게 이렇게 그 유저들이 좋아할 만한 케이스가 나오지 않았나, 그 위력만큼 그런 것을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크레모아 이백, 자, 역시 국내 자사회사답게 한글로 이렇게 설명서가 있습니다. 한글로. 아, 내가 이 점이 가장 좋아요, 진짜. 자사 이렇게 회사들은, 국내 회사들은 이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한글로 이렇게 표기를 해준다는 게. 왜냐면 그때 스포 대회 때 보셨죠? 영어를 잘 못해요. 아니, 완전 못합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들께 크레모아 이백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레모아 이백 같은 경우는 이제 미들 타워급으로 이렇게 출시를 했는데요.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그러니까 이 화이트 모델 같은 경우는 이백 이엑스 모델로 속칭을 합니다. 정확한 명칭이고요. 자, 크레모아 이백에 이렇게 지금은 제가 이백 이엑스를 여러분들께 선보입니다. 어떠세요? 디자인이 제가 지금 현재는 조금 가조립을 해놓은, 이렇게 동작 가조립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약간은 조잡해 보일 수 있는데, 케이스 원래 전체적인 내부는 엄청 깔끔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남자들은 또 자동차를 좋아하잖아요. 상단부 모양을 보면은 하나의 이렇게 엄청난 이렇게 스포츠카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뒤에 이렇게 홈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아주 보기 좋고요. 어, 보면은 이백 이엑스 같은 모델은 지금 현재 전면 베젤과 상단부 베젤이 타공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타공에 대해서 색상을 화이트 색상으로 입혔어요. 여러분도 black and white 좋아하시죠? 가장 깔끔하기도 하고 무난한 색상이기도 하면서도, 근데 전면부 타공망이라서 이렇게 뭐 때탈 염려는 뭐 나중에 한 일, 이 년 지나봐야지 알겠지만 그런 거는 조금 있을 것 같기는 하고요. 전면에는 지금 현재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한정 케이스에서 이번 크레모아 이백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삼 점 영 일 개 포트랑 그 다음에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포트, 그 다음에 사운드 입출력, 그 다음에 리셋 버튼, 그리고 상단부에 여기 보이시는 큰 버튼 같은 경우가 이제 전원 버튼입니다. 어, 유에스비 삼 점 영 같은 경우 온보드 방식이 아니고요. 후면 이렇게 그 보드에서 직접 유에스비로 연장을 해서 쓰는 방식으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측면을 보여드릴게요. 아.
측면에 보시면은 한정에서 아크릴 제품으로 나와 있고요. 지금 내부에 빛을 뭐 발광할 수 있는 그런 네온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는 지금 현재 이렇게 보이시겠지만 그 여러분 사용자에 따라서 이렇게 내부를 직접 꾸미시면 됩니다. 그럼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내부에는 제가 여러 개를 좀 이렇게 조립을 해놨어요. 보시면 파워, 일반 에이티엑스 파워보다 약간의 큰 사이즈도 이렇게 전혀 문제없이 장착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피씨아이 슬롯 같은 경우는 어디 보자, 둘, 넷, 여섯, 일곱 개. 미들 타워급은 거의 일곱 개를 지원을 하죠. 일곱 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피씨아이 슬롯을 이렇게 뭐, 어, 일 개 슬롯만 이제 일회성이 아닌 이렇게 계속 장착해서 쓸 수가 있고요. 나머지 여섯 개 슬롯은 그 일회성으로 한번 베젤을 분리를 하면 다시 장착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 잘 고민을 하시고 이렇게 그 피씨아이 슬롯을 제거하고 다시 장착을 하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쿨러 높이 백오십육 사이즈까지, 가로폭이 백오십육이 이만큼이 들어간다는 거는 그 케이스는 안 봐도 백팔십 미들형 사이즈라고 아마 생각이 되는데요. 정확한 사이즈는 제가 리뷰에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아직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정확한 사이즈보다도 실제적인 조립을 먼저 파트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거기 때문에, 근데 아마 백오십육에 이 정도 차이를 난다면 정확한 한 백팔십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드 베이가 이게 많이 특이를 해요. 음, 이렇게 오디디 같은 경우는 나사가 없이 장착이 가능하고요. 오 점 이오 베이 같은 경우는 근데 보면은 일자 오 점 이오 사이즈의 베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비밀은 여기 있습니다. 어, 이렇게 가이드 변환 베젤을 이렇게 공급을 하는데요. 일단 기본 구성에서는 일단 장착이 안 돼 있고요. 기본 이렇게 패키지 박스에 세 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개 구성된 가이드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보시면 두 번을 조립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도 이렇게 후면 측에서 같이 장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드 일단 삼 점 오 베이 같은 경우는 하드 이 측면에서 장착을 해서 이렇게 장착 그 고정을 시킨 다음에 베이에 직접 여기 고정했듯이 하드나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합니다. 그 이후에 여기 측면에서 나사를 또 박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오 점 이오 베이에서 삼 점 오, 이 점 오를 변환을 해주는 가이드가 제공되니까 오 점 이오에도 같이 나사를 박아서 이렇게 하드 rack에다가 같이 마운트를 시켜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 일단은 한정 이 크레모아 이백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지도 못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통풍 면에서 말입니다. 통풍. 우리 여러분들 요즘에 발열 심하다고, 특히 좀 있으면 여름이잖아요. 여름에 오버클럭 했는데 아우, 발열 때문에 아주 무서워서 컴퓨터 터질까봐. <laughs> 터지지는 않죠.
그것 때문에 많이들 불안해하세요. 자기의 발열 부분 때문에 온도에 많이 신경 쓰시고 예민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부분은 가장 장점으로 나온 거는 팬입니다. 바로 한정에서 요번에 팬을 엄청나게 많은 수량의 유저를 한번 잡아보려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후면에 백이십 밀리미터가 일단 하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카메라맨 잠깐만 일어나세요, 저랑. 자, 상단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단부에는 일단 보세요. 상단부에 여기 보면 팬 컨트롤이 있습니다. 팬 컨트롤이 카메라에 잘 안 잡히실 거예요. 하이와 로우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자, 아이고, 내가 자, 이게 상단부 팬입니다. 지금 제가 일단은 로우로 놨습니다. 로우. 상단에 기본적으로 세 개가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팬이 기본적으로 세 개가 제공되기 때문에, 자, 한정 마크가 보이시는 이 팬들 보이시죠? 이 세 개가 제공이 되고 모두 다 백이십 밀리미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팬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 그 원하시면은 다른 팬으로 교체할 수 있게 이렇게 손 고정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먼지 필터는 하단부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보시면 벌집 구조형의 타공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이게 팬 컨트롤이 달려 있는데 제가 직접 그래서 팬을 이렇게 측정을 해봤어요. 알피엠을. 어, 로우일 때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발열이 심하다 그래서 이렇게 발열을 빼는 건 좋지만, 열을 빼는 건 좋지만 또 소음은 싫어하시잖아요. 사람들이 다 그렇죠 뭐. 욕심이 많아요, 욕심이. 어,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로우로 놨을 때는 약 오백, 오백 후반대 알피엠을 돌고요. 그 다음에 하이로 놨을 때는 어디 하이로 한번 놔볼까요? 약 천삼백 알피엠으로 돕니다. 근데 천삼백 알피엠으로 돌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제가 측정을 했을 때는 천삼백 알피엠이 나왔는데 너무 정숙해요, 소리가. 안 나죠, 거의. 천삼백 알피엠인데도 되게 정숙한 소리가 납니다. 어, 그 다음에 중앙으로 가면은 이게 꺼지기 때문에 팬이 이렇게 여러분들 사용자에 따라서 이렇게 환경에 맞아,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음, 자, 어, 잠시만요. 영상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아, 뻘쭘하게 또 전화가 오네. <laughs> 이렇게 인기인이에요, 제가. 저 바쁜 사람입니다, 바쁜 사람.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상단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장착도 아주 편하게 함부로 다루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눌러야지 장착이 돼요. 자, 그러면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으이샤. 전면에, 자, 그러면 상단에 세 개, 후면에 하나, 전면에 이미 색상으로 보이시죠? 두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두 개가. 그것도 이백 이엑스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란색 blue 엘이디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그런데 그냥 일반 크레모아 이백 같은 경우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그 색상이 검정색 그 컨셉으로 나왔기 때문에 전체가 블랙으로 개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팬을 알피엠을 측정을 해볼 거예요. 전면부는 팬 컨트롤이 연결이 안 되어 있고 일반 그 파타핀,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디핀이라고 그러죠? 아이디핀으로 그 오 볼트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 볼트에 연결된 거를 직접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잠시만요. 제가 들어왔나요? 자, 보이세요? 자, 손이 조금 떨긴 하는데 너무 떨어서 막 올라가고 하긴 하는데 약 평균적으로 천백에서 한 천이백 알피엠 정도가 나오네요. 천에서 천이백 이 정도 사이로 왔다 갔다 합니다. 물론 제가 <laughs> 손을 떨어서 <laughs> 정확한 고정장치나 이렇게 제가 아까 측정했을 때는 약 천백 정도 알피엠이 나왔는데 아마 그게 좀 더 정확하지 않을까 생각돼요. 그만큼 팬이 돌아도 이렇게 저 알피엠으로, 그러니까 좀 높은 알피엠은 아니죠. 저 알피엠으로 돌기 때문에 소음 부분에서 아주 조용하다는 겁니다. 정숙해요. 어, 그럼 알피엠 측정하는 것 좀 잠시만요. 자, 한정 이 크레모아 이백 이엑스 같은 경우는 어, 상단부가 잘 안 닫혔네. 자, 이렇게 보시면 그래픽카드, 특히 요즘에는 하이엔드 유저분들이 쿨엔족이 아주 많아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직접 쟀습니다. 약, 약 얼마나 나올 것 같아요? 자, 최대 맥시멈으로 달 수 있는 그래픽카드 길이는 삼십칠 센티미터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케이스 이 부분까지 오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달 수 있는 그 그래픽카드를 다 선정리까지 해서 장착할 수 있는 그 길이는 한 이십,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면 될 겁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약 삼십칠 센티미터 정도 그래픽카드. 그러니까 하이엔드 그래픽카드도 다 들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거 직접 케이스는 제가 오늘 보여드린 대로 모든 설명들을 동영상에 담을 수는 없지만요, 제가 리뷰에 아주 자세하게 세부적으로 사진을 많이 찍어서 보여, 보여드릴 테니까요. 한번 영, 영상 말고 리뷰의 정확한 내용도 정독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한정 이백 이엑스, 아니, 한정 <laughs> 크레모아 이백 이엑스 모델, 그리고 한정에서 나오는 크레모아 이백, 어, 조만간 여러분들께 출시될 겁니다. 출시가 벌써 됐죠? <laughs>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난 줄 알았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아까 제가 여기 설명에서 하나 이렇게 정확한 특징에 대해서 약간 빠뜨린 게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다용도로 나왔어요. 구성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약간 더 드리려고 해요. 이 가이드가 어 이렇게 이 점 오 에스에스디도 장착이 되고 삼 점 오 하드도 장착이 돼서 측면에 가로로 넣었을 때는 오 점 이오 베이에 이제 하드나 에스에스디를 고정시키는 그런 가이드잖아요. 그런데 이게 제가 아까 분명히 세 개가 패키지 박스에 구성되어 있다고 드-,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케이스 자체에 총 수용된 거는 다섯 개입니다. 왜 다섯 개냐? 아까 전면부에 엘이디 팬 보셨죠? 그 엘이디 팬이 장착된 게 바로 이 가이드입니다. 후면에 이렇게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팬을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하드 베이가 부족하다, 난 세 개로 택도 없다, 그럴 때는 어 약간 전면에서 흡입하는 그런 풍량을 조금 포기하시더라도 그 하드 자체 내에서 이렇게 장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세로로도 장착이 가능해요. 보면은 이렇게 팬이 장착이 되어 있으면, 이 부분에 장착이 되어 있으면요, 세로로 하드 그냥 그대로 껴서 캡을만 빠시, 빼시면 되고요. 뭐 전면부랑 그 전면부에 보면은 중, 중층이랑 하층에 있으니까 어 이제 나는 뭐 전면에 차라리 풍량을 더 올리겠다, 오디디랑 하드도 뭐 에스에스디 하나밖에 안 쓰는데 그러시는 분들은 전면에 상단부에 하나 더 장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만큼 측면의 나사홀이나 뭐 이렇게 사이드 나사홀이나 여러 부분들이 참 많은 구성품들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 개를 포기하시더라도 하나를 더 이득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엄청난 특징이죠. 자, 이 가이드 여러분들께서 직접 제가 리뷰에 등록을 할 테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진짜 갑니다. 이제 갈게요. 아쉬운데? <laughs> 그럼 금일 리뷰를 여기서 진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